그런데 오늘 아침에 이제 모임이 <laughs> 있어서 한 50명 넘게 있는데 한 분이 갑자기 뒤에서 조용한데 팍 쓰러져 버렸어요.
어,
쓰러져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면서 막 가갖고 이제 그랬는데 제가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, 심장이 뭐 좀 안 됐지 그러면서 막 뛰어가가지고는 먼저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그 사람 손을 만지니까 손이 뻣뻣해요.
어.
그리고 그냥 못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손 있잖아요. 손가락 여기 오른쪽 이거 거기를 이렇게 하면서 제쳐갖고는 그냥 거기를 눌러서 막 움직이더니 아 이러는 거예요.
이거 진짜 중요한 말 하는 거야, 지금.
그러면서 아 그러더니 그렇게 하는데 제가 놓았잖아요. 근데 조금 있으니까 사람이 얼굴이 편안해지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. 옆에는 아니 그러면 안 돼, 만지지 마 막 이러는 거예요. 아니야, 심장을 편안하게 내가 해준 거야.
그렇지.
괜찮아, 이건 괜찮은 거야. 그러고는 내가 그냥 빨고 이제 여기 이제 오는 길에 오기 때문에 앉아있다가 다른 말 못 그냥 왔습니다. 오늘 그래갖고 너무 기분이 좋고 지금 너무너무 진짜 여기 두산공에 오면서 많이 체험을 하고 느끼고 있고 제 몸도 이렇게 편안해지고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.
박수 줘. 네.
지금.
이 정도 씨가 그 자리에 없었다면 그 사람 죽었어. 남자야, 여자야?
남자분인데요.
남자.
80 거의 가까이 됐는데 80 아마
얼마?
80 가까이 되죠.
넘었을 거예요.
어.
그분이 이렇게 앉아있다가 사람들이 어머 막 이래요. 저도 보고는 처음에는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앉아있거든요. 그러는데 보니까 웅성웅성 거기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막 이렇게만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누가 보면 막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막 <laughs> 이렇게 가갖고는 여기를 눌러 이렇게 하는데요. 이 손이 안 잡혀져요. 막 뻣뻣해갖고.
뻣뻣해.
그래갖고 이렇게 막 오그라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손을 갖다가 내가 꽉 잡으니까 제 손에 힘이 탁 들어가는 거예요.
그게 죽어가는 거야, 그게. 그렇지. 어.
그러면서 이게 여기가 이렇게 누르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가는지 저도 모르게 깜짝 놀랐어요.
그렇지, 사람 살려야 되겠게.
아니 그냥 탁 들어가는데 이렇게 딱 눌러서 탁 양쪽으로 움직였더니 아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러니까 옆에서 있던 사람이 아 그러지 마 막 이러는 거예요.
그러지 마라가 아니지. 사람을 살리는 거지.
그래서 내가 귀에다 대고 지금 심장을 편안하게 내가 해준 거야. 내가 이러면서 그냥 그러고는 이랬더니 막 그 사람이 이렇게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. 일어나갖고 의자에 앉혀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속으로 아우 마음이 너무 편하는 거예요.
너무너무 좋은 일 하셨어.
아 저는 이제 그런 아픈 사람들 보면 제가 그냥 못 보거든요.